세리에 중하위권 팀 중 하나인 피오렌티나. 에펜베르크는 물론 소크라테스를 쓸 수 있는 피오렌티나.
너 자신을 알아?
나폴리전에서 나온 역습을 보니까 피오렌티나가 마려워졌다. 급여 이백이십 피오렌티나 어때? 우선 선수를 확인해보자. 공격수는 비에리, 소크라테스, 키에사. 중미는 보아텡과 에펜베르크, 수비는 콰드라도, 지우베르투, 키엘리니, 카세레스, 마조, 키퍼는 라퐁으로 구성되었다. 네임드 선수는 상당히 많은데 인게임은 어떨까? 왕자님이 사이드를 열어주고 소크라테스로 열심히 달리다 비에리 움직임 파악 후 제트에이. 가끔은 무지성 돌파 후 패스 플레이와 디디로 쉽게 득점해요. 비에리가 사이드를 열어주면 키에사를 이용해 빠른 역습 플레이 가능. 어라? 비에리가 콰드라도한테 주발이 오른발이라 역크를 노려야겠죠? 깔끔, 깔끔, 깔끔하잖아. 가끔 압박 없이 공간을 막는 분들이 있던데 사이렌을 어떻게 막습니까? 제트디로 깔끔하게 마무리. 콰드라도는 약발 때문에 플레이가 제한되는 느낌이랄까. 요즘은 강력한 D보단 니어 제트디지. 소크라테스와 비에리가 느린 편이라 천천히 패스로 풀어주면 좋아요. 사이렌 키고 W를 날려주면 속도의 한계를 느끼고 슛으로 승부봐요. 공격은 침투보단 크로스와 패스가 좋아요. 미드필더는 슛이 괜찮고 피지컬이 좋아요. 수비는 풀터백이 두 명이라 공중볼은 아쉬워요. 키퍼는 막아줄 건 다 막아줍니다. 이번 리뷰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어떨까요?